안녕하십니까, 현대해상 장팀장입니다. 오늘은 2023년 3월 16일 저녁 10시 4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지하에 운동하고 있는데 반가운 손님이 내려왔습니다. 짠! <laughs> 운동한다고 지금 한 30분만 같이 걷자고 내려와 있습니다. 제가 매주 광고 영상을 올리고 뭐 특별한 일이 없는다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올리고 또 저를 알고 또 제 고객님들을 알고 있는 내용이 1년 365일 가급 뭐 특별한 일 없는다면 5시 반에 출근합니다. 예. 뭐 증인도 있습니다. 맨날 제 얼굴을 못 보고 출근하기 때문에 밥 먹고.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첫째는 당연히 고객님들을 위한 이렇게 응대나 아니면 그리고 설계나 고객님들을 위한 뭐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일찍 출근해서 준비하고 자료 같은 거는 뭐 조용할 때 많이 준비를 하는 편입니다. 그리고 사실 두 번째입니다. 이 근면 성실하게 일하면서 그렇게 해야지만이 또 어느 정도 평균 이상의 실적을 하면서 저희 팀원들에게 먼저 모범이 되고, 그 다음에 사실 뭐 신인들은 <laughs> 압니다만 뭐 설계하고 뭐 이런 것들은 뭐 FM 팀장하고 도와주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. 예. 저는 이제 결정적인 순간에 <laughs> 쉽이 떨어졌다든지 아니면은 일을 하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또 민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정말 요즘은 좀 악성 민원들이 가끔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을 때 팀원들을 위해서 제가 나설 수 있고, 그리고 제 말과 행동에 힘이 실리고, 그리고 또 좀 어렵겠다 싶을 때 사업부장, 본부장 찾아가 가지고 아, 이거 팀원 열심히 하고 잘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좀 도와주십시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 위해서 제가 부단히 노력을 하고, 예, 범죄 <laughs> 전쟁처럼 사업부장님하고, 예, 가끔 밥도 먹고, 예, 뭐 커피도 먹고 그렇게 관계를 유지하면서, 예, 팀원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. 3월 금시상 접수 마감이 이제 공식적으로 오늘 끝이지만 다음 주 월요일까지 추가 접수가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저희 광장 지점 3팀 인원으로서 함께 일하고 싶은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매일매일 같은 반복되는 일상생활 속에서도 우리 지점에서는 재밌고 가슴 뛰는 일들이 <laughs> 많이 발생되고 있습니다. 함께 일하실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현대해상 장팀장이었습니다. <laughs>